헤드를 왼발 있죠? 왼발 앞쪽으로 던져준다. 안녕하세요, 유용혁 프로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들의 스윙을 레슨해드리는 영상 또 한번 찾아왔고요. 당분간은 이제 구독자분들 스윙을 레슨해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게 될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메일로 스윙 영상 보내주시면 제가 체크를 계속 꾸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은요, 오늘의 구독자분은 성함이 김영욱 구독자분이시고요. 구력은 육 개월 정도 되셨다고 합니다. 드라이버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죠. 스크린에서 찍으신 영상을 보내주셨어요. 드라이버 영상이었는데 생각보다 몇 가지만 수정하시면 좋은 스윙 하실 거라고 봅니다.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초반에는 레슨을 좀 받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 레슨을 잘 받아 놓으셔서 스윙적인 기본적인 틀은 음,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스윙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몇 가지만 아쉬운 부분이 있죠. 자, 바로 레슨으로 들어가면은 일단은 우리 구독자분께서는 백스윙을 올라갈 때 회전이 좀 없어요. 아무래도 스크린이고 조금 긴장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백스윙이 좀 가다가 말고서 내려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텐데, 이거는 이제 다른 음, 구독자분들한테도 해당이 되겠죠. 라운딩을 나가거나 스크린을 가거나 조금 내가 편하게 연습했던 연습장 상황이 아닌 그런 상황에서의 샷들은 전반적으로 조금 스윙이 급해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백스윙을 조금 여유 있게 가거나 천천히 가거나 하는 방향으로 어, 조금 리듬을 다시 급해지지 않게끔 신경을 좀 써줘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백스윙이 회전이 좀 없다 보니까 약간 업라이트한 느낌의 백스윙이 형성이 되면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약간 들리는, 이렇게 들리는 느낌의 스윙들을 하고 계시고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 쪽에서 레슨을 해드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회전을, 왼쪽 어깨에 회전을 주면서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체중이 넘어갔으면 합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몸이 좀 열리겠죠. 이렇게 백스윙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왼쪽 어깨가, 왼쪽 어깨가 공까지는 오는 백스윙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회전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운스윙 같은 경우에는 각도가 약간 사십오 도 각도라 그런지 덮어치는 느낌의 스윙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궤도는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고요. 지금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오른쪽 엉덩이가 임팩트 순간 이후에 앞쪽으로 이렇게 배치기성의 샷이 되면서 치고 나서 허리가 뒤로 좀 꺾이는 느낌이 있어요. 체중 이동이 잘 안 되겠죠, 그럼 당연히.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스파인 앵글, 척추각을 하시, 척추각에 대한 유지가 좀 필요한데, 어드레스를 이렇게 하셨으면은 치고 나서까지 계속 좀 앞쪽으로 좀 숙여지는 느낌의 빈스윙을 좀 일단은 많이 해보세요. 자꾸 오른쪽 엉덩이가 앞쪽으로 이렇게 들리면서 허리가 뒤로 꺾이니까 배를 좀 감춰주는 느낌의 오른다리를 조금 얌전하게 둬야 됩니다. 자, 이거에 대한 연습 방법은 앞서 제가 설명드렸었던 백스윙을 하신 후에 이 오른쪽 발, 오른쪽 발 안쪽이 살짝 왼쪽 무릎 쪽으로, 오른 무릎이 왼 무릎으로 가도 돼요. 자, 오른 무릎이 왼 무릎으로 가면서 이 헤드가 조금 더 낮게 빠져나간다 라는 느낌의 스윙이 필요합니다. 자, 다시 오른 무릎이 왼 무릎 쪽으로 가면서, 오른 무릎이 왼 무릎 쪽으로 가면서, 지금 구독자분은 엉덩이가 앞쪽으로 들리면서 무릎이 앞으로 나간단 말이에요. 이 무릎을 왼 무릎 쪽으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럼 체중 이동이 될 겁니다. 이 상태에서 헤드를 조금 더 낮게 넘겨주세요. 왜냐면 자꾸 이렇게 걷어 올린단 말이에요. 영상 속의 스윙이 오른팔이 얼굴을 약간 위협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낮은 팔로스루가 지금 구독자분은 좀 필요합니다. 처음엔 잘 안 맞겠죠. 근데 어차피 하셔야 돼요. 어차피 하셔야 되고 천천히 모양을 잡으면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자, 보시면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모양을 좀 잡아보세요. 치고 나서 체중이 왼쪽에 있는 거랑 내 허리가 뒤로 이렇게 꺾여 있는지 안 꺾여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고요. 다시, 자, 왼쪽 어깨 회전에 체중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쭉 이렇게 열어주는 백스윙 이후에 무릎이 왼무릎 쪽으로 낮은 팔로스루, 이 포지션에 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궤도는 따로 말씀 안 드렸어요. 궤도는 지금 사십오 도 각도에서 봤을 때는 문제가 없어 보였고, 다만 뒤에서 걷어올리는 모션만 수정하시면 훨씬 더 좋은 스윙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자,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이제 연습 방법으로는 제 영상에서도 많이 나왔던 연습 방법인데, 헤드를 왼발 있죠? 왼발 앞쪽으로 던져준다. 자, 왼발 앞쪽으로 이 검은색 헤드를 왼발 앞쪽으로 던져준다. 이 연습도 구독자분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위에서 아래로 치는 스윙이 아니고 아래에서 위로 걷어올리는 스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롱아이언 같은 경우들, 유틸리티, 공위치가 왼쪽에 있는 이제 클럽들은 top ball이 굉장히 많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헤드를 왼발 쪽으로 강하게 던져주는 빈스윙의 연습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체를 사용하는 연습 방법을 좀 알려드렸기 때문에 처음에는 공이 잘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근데 오른발이 앞쪽으로 튀어나오는 모션을 유지하시게 되면은 얼리 익스텐션, 배치기라고 하죠. 그 동작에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오른발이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게끔 이 발 안쪽 면을 사용해서 팔로스루가 진행이 되게끔 따로 연습을 좀 해주시면 배치기를 좀 확실하게 잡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앞서 설명드렸었던 이 클럽 헤드를 왼발 쪽으로 던져주는 모션을 같이 연습을 좀 해주시면은 금방 드라이브샷 좋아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독자분이 이제 육 개월 되셨다고 하셨는데 어, 개월수에 비해서 스윙이 되게 좋으세요. 그러니까 자신감을 좀 가지시고 너무 잘 맞추려고만 하지 마시고 천천히 모양 잡으면서 연습해 주시면은 금방금방 느실 거예요. 다른 아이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언 치실 때도 백스윙 앞서 설명드린 내용과 던져주는 모션의 낮은 팔로스루, 이 두 가지가 핵심적으로 필요합니다. 자, 샷 한번 해볼게요. 아, 오늘도 눈이 많이 와가지고 아마 공 날아가는 게 잘 안 보였을 것 같은데, 일단은 구독자분들도, 구독자분께서도 앞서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으로 연습을 좀 꾸준히 해주셨으면 합니다. 제가 카톡 아이디를 남겨놓을 테니까 어, 저한테 연습하신 내용을 보내주시면 제가 피드백을 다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용혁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